안녕하세요. 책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단편소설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오 헨리의 단편소설 마지막 잎새인데요. 이 마지막 잎새는 여러 번 아마 접해 보셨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접할 때마다 새로운 감동과 여운이 남는 그런 작품이지요. 작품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마지막 잎새. 워싱턴 광장 서쪽으로는 크고 작은 골목길들이 제멋대로 뻗어 있었고 그 지역을 여러 갈래로 쪼개 놓았다. 그 갈래들을 사람들은 place라고 불렀다. place의 모양은 무척 복잡하여 모퉁이나 구부러진 모양이 많았고 심지어는 하나의 길이 여러 길로 이어지고 겹쳐지다가 다시 원래의 길로 돌아오는 경우도 있었다. 일찍이 한 화가는 미로와도 같은 이 거리가 물감이나 종이, 캔버스 등 물건값을 받으러 온 사람을 따돌리는 데에 제격이라는 점을 생각해냈다. 외상장부를 든 수금원이 이 길에 들어섰다가 한 푼도 받지 못한 채 자신이 왔던 길로 되돌아가게 된다면. 이 길이 지닌 이런 독특한 매력이 그리니지 마을의 많은 화가들을 불러들였다. 그들이 북쪽으로 향한 창, 18세기식 박공, 네덜란드 풍의 지붕이나 다락 따위를 갖춘 값싼 집들을 찾아 너도 나도 자리를 잡고 6번가에서 산 백랍제 컵이나 간단한 난로 등으로 살림살이를 갖추게 되자 이 마을은 어느새 화가들의 마을이 되었다. 수와 존씨는 그 중에서도 가장 허름한 3층 벽돌집 꼭대기에 화실을 가지고 있었다. 존씨는 조안나의 애칭이었다. 수는 메인주 출신이고 존씨는 캘리포니아주 출신이었다. 두 사람은 8번가에 있는 델 모니코 식당에서 우연히 만나 둘 다 예술가라는 점, 꽃 상추 샐러드와 긴 소매의 작업복을 좋아한다는 점 등의 공통점을 발견하고는 공동 화실을 꾸미게 되었다. 지난 5월의 일이었다. 11월이 되자 의사들이 흔히 폐렴이라고 부르는 불청객이 이 마을에 찾아왔다. 이 손님은 얼음같이 차가운 손으로 온 마을을 휩쓸어 버렸다. 화가들의 마을을 제 멋대로 누비며 수십 명의 젊은 예술가들을 죽음에 이르게 한 것이다.
폐렴씨는 소위 말하는 기사도 정신을 갖춘 노신사는 아니었다. 캘리포니아의 부드러운 미풍 속에서 자라난 가냘픈 아가씨가 어찌 피투성이 주먹에 가쁜 숨을 내쉬며 달려드는 약탈자와 공정한 게임을 할 수 있겠는가. 불시에 무례한 습격을 당한 존씨는 페인트를 칠한 낡은 쇠 침대에 누워 거의 꼼짝도 하지 못한 채 네덜란드풍의 조그마한 유리창을 통해 이웃집 담벼락만을 바라보고 있었다. 어느 날 아침 동네 여기저기 왕진을 다니느라 분주하던 의사가 반백의 굵은 눈썹을 슬쩍 움직여 수에게 복도로 좀 나와보라는 신호를 보냈다. 저 아가씨가 살아날 가능성은 글쎄 열에 하나 정도랄까? 의사는 체온계를 흔들어 눈금을 내리면서 말했다. 그 가능성이라는 것도 살고자 하는 욕구가 있을 때에나 기대할 수 있는 것이지. 환자 자신이 장의사를 부를 마음만 간절히 품고 있어서야 아무리 좋은 처방을 해줘도 헛일일 뿐이라고. 저 아가씨는 자기가 낫지 않을 거라고 이미 스스로 결정을 내린 상태야. 저 아가씨에게 삶의 의지를 불어넣어줄 무언가가 혹시 있나? 존 씨는 언젠가 나폴리만을 꼭 그리고 싶다고 했어요. 수가 대답했다. 그림이라고? 농담하나? 그런 쓸데없는 것 말고 저 아가씨가 푹 빠져들어서 곰곰이 생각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 말이야. 이를테면 남자친구라든가. 남자요? 수는 씁쓸한 목소리로 대답했다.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남자? 그런 사람은 전혀 없답니다, 선생님. 애석한 일이로군. 의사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을 이었다. 일단 의술의 힘이 미치는 데까지는 나도 최선을 다해 보겠네. 하지만 중요한 건 환자의 의지라는 점을 잊지 말게. 환자가 자기 장례식 행렬에 마차가 몇 대나 따라올지 따위의 생각만 하고 있으면 치료 효과는 절반도 내기 힘들어. 하지만 올 겨울 외투는 어떤 소매가 유행할까라든지 제 나이 또래 아가씨들이 흥미를 가질 만한 그런 사소한 질문만이라도 할 수 있다면 가능성은 열에 하나가 아니라 다섯에 하나쯤으로 늘어날 수 있어. 네, 장담하지.
의사가 돌아간 후 수는 화실로 들어가서 일본제 종이 냅킨이 흠뻑 젖을 정도로 울었다. 그리고는 화판을 옆구리에 끼고 일부러 휘파람까지 흥얼거리며 활기찬 모습으로 존씨의 방으로 들어갔다. 존씨는 창쪽을 향해 조용히 누워 있었다. 이불에 주름 하나 접히지 않을 만큼 고요한 모습이었다. 혹시 잠이 들었나 싶어서 수는 휘파람을 그쳤다. 수는 조심스레 화판을 놓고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다. 어느 잡지 소설의 삽화였다. 젊은 작가가 문학의 길로 들어서기 위해 잡지에 소설을 쓰듯 젊은 화가는 그 소설에 쓸 삽화를 그림으로써 자신의 길을 개척해 나가야 했던 것이었다. 소설의 주인공은 아이다호의 카우보이였다. 수가 승마클럽의 화려한 승마 복장과 외알 안경을 그리고 있으려니 낮은 소리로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수는 얼른 일어나서 침대 쪽으로 갔다. 존씨는 눈을 커다랗게 뜨고 창밖을 내다보며 뭔가 숫자를 세고 있었다. 그것도 거꾸로 세고 있는 것이었다. 12이라고 말하고는 조금 있다가 11, 10, 9을 세고 연달아 8, 그리고 7이라고 거의 동시에 수를 세었다. 수는 이상해서 창밖을 내다보았다. 도대체 존씨가 세고 있는 것은 뭘까? 창밖에 보이는 것은 인기척 없는 쓸쓸한 앞마당과 20피트쯤 떨어진 이웃집의 벽돌 담벼락뿐이었다. 그 벽에는 뿌리가 뒤틀리고 썩어가는 오래된 담쟁이 덩굴이 벽 중간까지 뻗어 있었다. 차가운 가을바람이 잎새를 떨어뜨린 탓인지 벌거숭이가 되어가는 담쟁이 덩굴은 허물어져가는 담벼락에 엉겨 붙어 있었다. 뭐 하는 거니? 수가 존씨에게 물었다. 여섯. 존씨는 마치 속삭이는 것처럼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점점 더 빨리 떨어지고 있어. 3일 전에는 100개나 있어서 다 세려면 골치가 아팠는데. 하지만 이제는 훨씬 쉬워졌어. 아, 또 하나 떨어진다. 이제 남은 건 5개뿐. 뭐가 다섯이란 말이야? 내게도 말해줘. 저 잎, 저 담쟁이 덩굴에 붙은 잎새. 마지막 이파리가 떨어지면 나도 가는 거야. 3일 전부터 난 알고 있었어. 의사 선생님도 분명 그렇게 말했겠지?
세상에, 그런 바보 같은 얘기는 처음 들어본다. 수는 말도 안 된다는 듯 존씨를 나무랐다. 마른 담쟁이 잎이 떨어지는 것하고 네 병하고 무슨 상관이 있단 말이니? 더군다나 넌 저 담쟁이 덩굴을 좋아했잖아. 그런 엉뚱한 소리는 하지도 마. 아침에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시길 네 병이 나을 가능성은 그러니까 그래 십중팔구라고 하시더라. 뉴욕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그 정도야 보통이지 않겠니? 전차를 타고 다닌다든지 공사하는 건물 옆으로 지나간다든지 하는 정도의 위험은 늘 있는 거지. 그러니 쓸데없이 신경 곤두세우지 말고 수프라도 조금 먹어봐. 그래야 나도 마음 놓고 그림을 그릴 것 아니야. 그림을 빨리 그려 돈을 받아야 해. 그래야 병든 공주님에게 포도주를 사줄 수 있지. 나 또한 먹고 싶었던 포크 커틀렛을 사 먹어야겠고. 이제 포도주는 사올 필요 없어. 존씨는 여전히 창밖을 내다보면서 말했다. 또 하나 떨어졌네. 수프도 먹고 싶지 않아. 앞으로 겨우 네 입. 더 어두워지기 전에 마지막 한 입까지 다 떨어지는 걸 보고 싶어. 그러면 나도 저 세상으로 가게 되겠지. 존씨. 수는 침대에 몸을 굽혀 존씨를 붙들었다. 내가 그림을 끝낼 때까지 눈을 꼭 감고 창밖을 보지 않겠다고 약속해줘. 이 그림은 내일까지 편집자에게 넘겨줘야 한단 말이야. 환해야만 그림을 그릴 수 있는데 네가 눈을 감지 않으면 커튼을 내릴 수밖에 없잖아. 저쪽 방에서 그리면 안 돼? 존씨는 쌀쌀맞게 되물었다. 난 네 옆에 있고 싶어 하고 수가 말했다. 게다가 네가 저 담쟁이 덩굴에 연연해 하는 모습이 싫어서 그래. 수의 말에 존씨는 힘없이 대답했다. 그럼 끝나는 대로 말해줘. 그리고 쓰러진 조각상 같이 창백한 얼굴로 조용히 말을 이어나갔다. 마지막 한 잎이 떨어지는 걸 보고 싶거든. 이제는 기다리는 것도 지겨워. 난 그동안 매달려왔던 고달픈 것들에서 벗어나고 싶어. 어딘지 모를 곳으로 조용히 떨어질 수만 있다면 얼마나 편할까. 철 지난 저 처량한 잎새처럼 말이야. 잠을 좀 청해봐 하고 수가 말했다. 난 버만 씨한테 늙은 광부 모델이 돼달라고 부탁하러 다녀올게. 금방 돌아올 거야. 내가 올 때까지는 꼼짝도 말고 있어야 해.
범한 영감은 같은 건물 1층에 사는 화가였다. 나이가 60이 넘은 그는 미켈란젤로가 그린 모세의 수염과도 같은 수염을 기르고 있었는데 그 곱슬 수염은 반인 반수를 담은 얼굴로부터 작은 도깨비처럼 왜소한 몸을 따라 길게 늘어져 있었다. 그는 실패한 예술가였다. 지난 40년 동안 계속 붓을 쥐고 있었으나 아직도 미의 여신의 치맛자락을 붙잡지 못한 처지였다. 늘 걸작을 그리겠다고 장담을 하면서도 정작 그러한 작업에는 손조차 대지 못했다. 심지어 최근 몇 년 동안에는 상업용 도안이나 광고 그림 밖에는 전혀 그린 게 없었다. 그는 직업 모델을 쓸만한 여유가 없는 이 예술인 마을의 풋내기 화가들을 위해 모델 노릇을 하여 몇 푼 안 되는 돈을 받아 힘겹게 먹고 사는 처지였다. 그러면서도 술에 취했을 때는 언젠가 완성할 걸작품 얘기를 늘어놓았다. 게다가 성격까지 거칠어 약한 모습을 보이는 화가들을 힐난하기도 하였지만 3층에 있는 두 젊은 아가씨들에게만큼은 문지기 노릇을 하는 감시견 역할을 자처하고 있었다. 수가 아래층으로 내려가 보니 범한 영감은 어두컴컴한 작업실에서 진한 술 냄새를 풍기고 있었다. 방 한구석에는 텅 빈 캔버스가 이젤에 걸려 있었다. 25년간 걸작의 첫 획을 그을 그의 손길을 기다려온 캔버스였다. 수는 그에게 존씨의 어리석은 환상을 이야기하며 저러다가는 존씨가 삶에 대한 희망을 완전히 잃은 채 비쩍 마른 잎새처럼 날아가 버릴지 모른다고 걱정했다. 범한 영감은 술기운으로 붉어진 눈에 눈물을 글썽이더니 급기야 존씨의 유약함에 대해 경멸과 조소를 퍼부었다. 엉터리 망상꾼! 그는 소리쳤다. 담쟁이 덩굴에서 잎새가 다 떨어지면 자기도 죽는다? 그런 허무맹랑한 소리를 하는 녀석이 이 세상에 존재한단 말이야? 오래 살다 보니 별 희한한 소리를 다 들어보는구먼. 됐네. 난 그런 멍청한 아가씨들의 모델이 되고 싶지 않아. 그런데 왜 아가씨는 친구가 그런 되먹지 못한 생각을 하도록 내버려 두는 거지? 아, 가엾은 존씨.
그 애는 몹시 아프고 지쳐 있어요 하고 수가 말했다. 게다가 열이 심해 자꾸 이상한 생각에 빠져들게 되나 봐요. 좋아요, 버만 씨. 제 모델이 되고 싶지 않으시다면 억지로 하실 필요는 없어요. 변덕쟁이 할아범 같으니. 누가 여자 아니랄까봐! 버만 영감은 더더욱 큰 소리로 화를 내었다. 내가 언제 모델을 하지 않겠다고 했나? 자, 가자고. 나도 같이 갈 테니 30분 전부터 준비가 되었다고 말하려던 참이었어. 그래, 여긴 존 씨처럼 순진하고 나약한 아가씨가 몸져 누워있을 곳이 못되지. 언젠가 내가 걸작을 그릴 테니 그땐 다 같이 여길 뜨자고. 암, 그래야 하고 말고. 두 사람이 위층으로 올라갔을 때 존 씨는 잠들어 있었다. 수는 커튼을 밑으로 내리고 버만 영감에게 옆방으로 가자고 손짓했다. 거기서 두 사람은 불안한 눈으로 창밖의 담쟁이 덩굴을 바라보았다. 그리고 나서 그들은 잠시 아무 말 없이 서로의 얼굴을 쳐다보았다. 차가운 진눈깨비가 부슬부슬 내리고 있었던 것이다. 낡아 빠진 청색 셔츠를 입은 버만 영감은 속세를 떠난 광부처럼 바위 대신 놓여진 냄비 위에 걸터 앉아 포즈를 취하였다. 이튿날 아침 수가 한 시간쯤 자고 일어나 보니 존 씨는 힘없는 눈을 크게 뜨고 내려진 초록색 커튼을 응시하고 있었다. 커튼을 올려줘, 수. 밖을 보고 싶어. 그녀가 속삭이듯 말했다. 수는 마지못해 그 말을 들어주었다. 그런데 이게 어찌된 일인가. 담벼락에 담쟁이 잎새 하나가 여전히 매달려 있는 것이었다. 기나긴 밤사이 그토록 사납고 거친 비바람이 휘몰아쳤는데도 말이다. 그것은 담쟁이 덩굴에 붙어있는 마지막 잎새였다. 잎자루 부분은 아직도 진한 초록빛을 띠었지만 들쭉날쭉한 잎 가장자리는 시들어 누렇게 색이 바랜 채 땅에서 20피트쯤 떨어진 위쪽 가지에 꿋꿋이 매달려 있었다. 마지막 한 잎이구나 하고 존씨가 말했다. 간밤에 틀림없이 떨어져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바람 소리가 들렸거든. 오늘은 떨어지겠지? 그러면 나도 함께 죽는 거야. 제발 존씨. 수는 피곤하고 지친 얼굴을 베개에 파묻으며 말했다.
네 자신을 생각하기 싫으면 내 생각을 좀 해보는 게 어떠니? 네가 죽으면 나는 어떡하지? 그러나 존시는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았다. 이 세상에서 가장 외로운 것은 미지의 여행을 떠날 준비를 하는 사람의 마음인 것이다. 그녀를 지상에 묶어두었던 많은 매듭들은 죽음을 향한 신비하고도 쓸쓸한 상상에 의해 하나하나 맥없이 풀려나가고 있었다. 수에 대한 우정도 그렇게 풀려나가는 매듭 중 하나일 뿐이었다. 날이 저물어 땅거미가 졌다. 그러나 하나 남은 담쟁이 잎새는 벽 위의 줄기에 끈질기게 붙어 있었다. 이윽고 밤이 되자 또 다시 북쪽에서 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했고 비는 여전히 창문을 두드려 나지막한 네덜란드 풍의 처마에는 빗물이 뚝뚝 떨어져 내렸다. 날이 밝자 존시는 다짜고짜 또 커튼을 올려달라 졸라댔다. 그런데 하나의 잎새는 아직도 거기에 남아 있었다. 존시는 자리에 누워 한동안 그것을 바라보았다. 그러다가 난로 위에 올려진 닭고기 수프를 젓고 있던 수를 불렀다. 수, 내가 나빴어 하고 존시가 말했다. 내가 얼마나 나쁜 생각을 품었는지 알려주기 위해 무언가가 마지막 한 잎을 저곳에 남겨놓았다는 생각이 들어. 이젠 알았어. 죽고 싶어 한다는 것은 죄악이야. 자, 스프를 좀 갖다 줘. 포도주를 약간 넣은 우유하고. 아니, 그보단 손거울을 먼저 갖다 줄래? 그리고 내 등에 베개를 몇 개 받쳐주라. 여기 앉아서 네가 요리하는 모습을 지켜보고 싶어. 그로부터 한 시간이 지나자 존씨가 말했다. 수, 난 언젠가 나폴리만을 그릴 거야. 오후가 되어 의사가 왔다. 의사가 돌아갈 때 수는 슬그머니 의사를 따라 복도로 나갔다. 이제 저 아가씨가 살아날 가능성은 절반 이상이라네 하고 의사는 수의 떨리는 손을 잡으며 말했다. 간호만 잘해준다면 아가씨의 승리가 될 거요. 자, 그럼 난 아래층에 있는 환자를 보러 가야겠어. 이름이 버만이라던가. 필시 화가인 듯해. 그 사람 역시 폐렴이지. 그 환자는 나이도 많고 몸도 쇠약한 데다가 급성이어서 아무래도 살아날 가망은 없을 것 같아. 그저 조금이라도 더 편하게 해주기 위해 오늘 병원에 입원시키로 했지.
이튿날 의사가 수에게 말했다. 이젠 위험한 고비는 넘겼어. 아가씨가 이긴 거야. 이제 남은 일은 영양 섭취와 간호. 그것만 잘하면 완전히 안심이지. 그날 오후 수가 존씨가 누워있는 침대로 가보니 존씨는 짙은 초록색 털 목도리를 뜨고 있었다. 별로 쓸모는 없어 보였지만 그녀는 아주 만족스러운 표정이었다. 수는 한 팔로 베개와 함께 존씨를 끌어안았다. 귀여운 공주님, 너한테 해줄 얘기가 있어. 하고 수가 말했다. 버만 씨가 오늘 병원에서 돌아가셨어. 폐렴을 앓은 지 불과 이틀밖에 되지 않았는데 말이야. 엊그제 아침 관리인 아저씨가 그분 방에 가보았더니 몹시 아픈 듯 끙끙 앓고 있더래. 신발과 옷이 젖은 채 온몸이 꽁꽁 얼어 있었고 그렇게 비바람이 사나운 밤에 도대체 어디를 갔었는지 짐작조차 안 되더라는 거야. 그런데 불이 켜져 있는 램프와 늘 놓아둔 자리에서 꺼내온 사다리, 이리저리 흩어져 있는 붓들, 초록색과 노란색 물감이 섞인 팔레트가 방 안에서 발견되었다지 뭐니. 그리고 창밖을 좀 봐. 저 담벼락에 붙어있는 마지막 담쟁이 잎새 말이야. 바람이 몰아치는데도 전혀 움직이지 않는다는 게 이상하지 않니? 아, 존씨, 저건 버만 씨가 남긴 걸작품이야. 마지막 잎새가 떨어지던 날 밤 그분이 저기에 저 잎을 그려놓은 거야. 오 헨리의 단편소설 마지막 잎새였습니다. 마지막 잎이 떨어지면 자기도 죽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젊은 화가 존씨를 살리기 위해 늙은 화가 버만이 비바람이 몰아치는 가운데서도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 담벼락에 잎새를 그려놓았네요. 끝까지 그렇게 바람이 부는데도 사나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떨어지지 않는 그 잎새 하나를 보고 존씨는 결국 다시 삶에 대한 희망을 갖게 되고 병석에서 일어나게 되네요. 이렇게 희망이라는 건 아주 어려운 상황에서 우리를 살릴 수 있는 거입니다. 그리고 결국 자기 자신을 살리는 건 자기 자신의 의지인 것 같습니다. 네, 희망을 누군가에게 줄 수도 있고 또 누군가로부터 희망을 갖게 되는 그런 것도 있지만 결국은 자기 자신이 삶을 어떻게 이겨내고자 하는가, 그 의지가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잎새. 우리 모두 다 같이 화이팅 합시다.